결국에 검찰에 송치된 이후에 검찰청 형사조정 절차를 통해서 피해자분께 모든 피해금을 합의드리면서 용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검사 출신 형사전문 임성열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성매매, 그리고 사기, 그리고 카메라 이용 촬영죄까지 무려 세 가지의 범죄 혐의로 수사를 받았지만 실질적으로 모든 사건에 대해서 혐의 없음, 그리고 기소유예 처분을 받은 실제 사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와 같이 성매매, 사기, 그리고 카메라 촬영까지 있었던 사건에 대해서는 죄질이 매우 중하기 때문에 재판까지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사건에 해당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와 같이 법적으로 매우 불리한 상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면 모든 사건에 대해서 선처를 받고 불기소 처분을 받을 수 있었는지 그 중요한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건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사건은 피의자가 피해자 여성분에 대해서 한 달에 4번 성매매를 하는 대가로 300만 원을 주겠다고 약속을 했고 성매매 대가를 지급하지 않았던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성매매까지 있었으며 불법 카메라 촬영까지 있다라고 혐의를 받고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사실 죄질이 상당히 좋지 않았던 사건입니다. 본 사건에 대해서는 위와 같이 성매매, 사기, 불법 촬영까지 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재판에 넘겨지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가장 먼저 경찰에서 중요한 게 뭐였냐면 포렌식 절차에 저희가 참관한 것이었습니다. 핸드폰을 현재 압수된 상태였다면 불법 촬영물이 있는지, 이 사건과 관련이 있는지 내용들이 사실 매우 중요한데요. 따라서 저희가 이 디지털 포렌식 절차에 참여를 해서 카메라에는 본 사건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촬영물은 없다. 따라서 이 내용에서는 더 이상 수사가 필요가 없다 라는 점을 저희가 적극적으로 변론을 했고, 이 불법 카메라 촬영 사건에 대해서는 그에 따라서 경찰 단계에서 모두 불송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내용이 있잖아요. 이 피해자분에 대해서 나는 300만 원을 주기로 했는데 이미 성매매는 다 해놓고 사실 대금도 주지 않은 상태에서 잠적을 해버린 겁니다. 사실 죄질이 매우 좋지 않죠. 특히 이 성범죄 사건에 있어서는 이 피해자와 바로 합의되는 경우가 사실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사건 초기 절차에 저희가 수사관님한테 적극적으로 변론을 하고, 아, 사실 이렇습니다. 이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저희가 적극 협조하겠습니다 하면서 디지털 포렌식 절차에도 합의를 하겠지만, 반대로 동시에 바로 피해자분과 합의 절차를 시작을 했습니다. 앞에 사기죄 그리고 성매매 알선 행위에 대해서는 증거를 검토해 보니까 이거는 절대 부인하고 다퉈서는 오히려 형량이 올라가는 사건에 해당했던 것입니다. 저희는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사건 초기부터 바로 즉시 피해자분에 대해서 사과문을 작성하고 합의 절차를 시도했고, 근데 이 과정에서 당연히 한 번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계속해서 일주일 뒤에 연락하고 2주 뒤에 연락하고 3주 뒤에 연락하면서 계속해서 사과드린다면 결국에 검찰에 송치된 이후에 검찰청 형사조정 절차를 통해서 피해자분께 모든 피해금을 합의드리면서 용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위와 같이 피해자에게 모든 범죄를 인정하고 용서를 구한 이 성매매 사건에 있어서는 성매매가 한 번이 아니라 무려 세 번, 네 번에 해당했지만 성폭력 프로그램 이수 조건에 따라서 기소유예, 불기소 처분을 받을 수 있었고, 불법 카메라 촬영 사건에 대해서는 이미 경찰 단계에서 불송치돼서 종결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위와 같이 현재 본인에 대해서 현재 혐의가 매우 높다, 저 이거 사실 실형을 못 피할 것 같죠? 저 어떻게 합니까? 저 그냥 여기서 포기해야 될까요? 라고 포기하시지 말고 해당 사건에 대해서 가장 경험이 풍부하고 많은 사건에 접해본 변호사 상담을 통해서, 선생님 이거 저희가 지금 완전 수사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 포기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적극적으로 대처해서 검찰 단계에서 전부 불기소 처분될 수 있도록 저희가 사건을 저희가 잘 처리해 보겠습니다 라고 도움을 받고 대처하신다면 분명히 다른 결과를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검찰에서 조기에 종결돼서 사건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한 실제 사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본인이 현재 성범죄 사건으로 수사를 받고 있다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문의를 주셔서 사건이 가장 초기부터 일찍 도움을 받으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